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아시죠? 어, 너무나 멋진 형제들이고요. 또 요즘 방송 활동 너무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황민호, 황민우 형제가 여러분들 만나러 왔는데요. 이분들이 끝나자마자 여러분들 불꽃이 멋지게 터질 테니까 절대 가지 마시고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멋지고 씩씩하고 귀여운 황민우 씨부터 함께 할게요. 박수로 맞아주세요.
사랑은 게임이 아니야. 내 스펙은 좀 구려 보여도 네 앞에선 슈퍼맨이야. 그러니까 사랑 한 판 어때? 그까이 거 부족하면 어때? 찐찐하게 딱 한 판 뜨자. 다비드상 뺨치는 뿅 가는 비주얼에 어깨 깡패 슈팅발 기가 막히는 남자. 사실은 그런 남자는 아니지만 널 향한 사랑만은 넘치다 못해 사방팔방 퐁퐁 튀어 네 가슴에도 콕 하고 박혔다. 우중을 하다 놓치면 쓸쓸 눈물만 흘리는 거야. 내가 볼 땐 지금이 딱인데 최고의 타이밍. 사랑은 게임이 아니야. 내 스펙은 좀 구려 보여도 네 앞에선 슈퍼맨이야. 그러니까 사랑 한 판 어때? 그까이 거 부족하면 어때? 찐찐하게 딱 한 판 뜨자. 어딜 가든 뭐라든 힙 터지는 패션에 갖고픈 건 뭐든지 flex 해버리는 나. 솔직히 그런 남자 못하지만 널 향한 열정만은 뜨겁다 못해 이리저리 활활 타서 네 마음에도 핫하게 없다. 우물쭈물하다 놓치면 쓰디쓴 눈물만 흘리는 거야. 내가 볼 땐 지금이 딱인데 최고의 타이밍. 사랑은 게임이 아니야. 내 스펙은 좀 구려 보여도 네 앞에선 슈퍼맨이야. 그러니까 사랑 한 판 어때? 그까이 거 부족하면 어때? 찐찐하게 딱 한 판 뜨자. 찐찐하게 딱 한 판 뜨자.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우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장성 황룡강 길동무 꽃길축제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신 장성의 김한종 군수님 어디에 계실까요? 네, 아, 제가 직접 내려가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어, 가까이서 뵈니까 되게 인자하시고, 네, 오늘 어, 우리 군수님께서 우리 군, 거기 장성을 위해서 그리고 장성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쁘게 축제를 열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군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축제를 어, 이렇게 멋있게 주최해 주시는 우리 고재진 어, 의장님, 그리고 공원석 축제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어, 우리 군수님, 원래는 행사가 시작하면은 그 초대 가수 공연을 다 보지 않고 먼저 가시는 경우도 많으신데 우리 군수님은 이렇게 끝까지 남아, 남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또 다음에 군수님이 되실 것을 저는 항상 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축제가 오늘이 이십삼 회차라고 합니다. 이십사 회차, 이십오 회차, 삼십 회차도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제 다 끝났다. 아이고. 자, 그러면 이어서 제가 미스터 트롯 투 마스터 예심 때 불렀었던 최백호 선생님의 영일만 친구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뛰어 입만 친구야.
장성 다같이 소리 질러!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뛰어 입만 친구야. 뛰어 입만 친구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옛날엔 이게 잘 됐었는데 요즘 나이를 좀 먹다 보니까 조금 되네요. 아따, 노래하랴 춤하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제 동생이랑 함께 있는 공식 팬클럽이 있습니다. 네, 바로 우리 호주부 여러분들인데요. 자, 우리 호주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먼 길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따 참말로 오늘 여기 장성이 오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네요. 제가 사실 고향이 전라도 광주예요. 근데 이렇게 전라남도에서 공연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허벌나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곡으로 바로 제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요. 제가 약 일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직접 작사, 작곡까지 다 한 노래입니다. 제목은 바로 오빠 이고요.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장성 소리 질러! 아!
날 불러봐 오빠, 사랑해 오빠. 날 불러봐 오빠, 오빠, 오빠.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오빠 이름이 뭐예요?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하!
좋아 나나나나.
장성 다 같이 소리 질러! 하!
낮에는 따사롭게 안아주는 남자, 커피 한 잔은 화끈하게 사다 주는 남자, 더 이상은 리틀이 아닌 남자, 날 당장 불러 오빠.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오빠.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오빠 너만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오빠 이름이 뭐예요?
아이고 죽겠네. 자, 여러분 제 노래 어떠셨나요? 괜찮았어요? 네, 우리 장성 국민 여러분, 제 노래 오빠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미국, 일본, 중국 등 해외 활동을 여러 나라에서 활동을 해왔었는데 오늘 여기 장성에서 공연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가 메들리를 한 곡 보내드릴 건데요. 메들리 곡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싸이의 강남스타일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싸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해서 리틀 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됐잖아요. 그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의 조회수가 지금 오십일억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싸이 형이 몸값이 비싸니까 해외에서 활동하시고, 저는 몸값이 조금 싸니까 국내에서도 활동하고 해외에서도 활동하고 그랬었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여기 뒤쪽 여러분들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흔들어 볼까요? 자, 다 같이 일어나 주세요. 어, 조명팀 여러분, 조명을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다 빔을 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 오랫동안 앉아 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앉아만 있으니까 조금 몸이 뻐끈뻐끈하고 근질근질 거리지 않습니까? 자, 일어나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뮤직 스타트! 다 같이 박수! 장성 소리 질러! 아하!
아냐 이게 아닌데 왜 난 자꾸만 친구의 여자가 좋을까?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왜 내 맘속엔 온통 그녀 생각뿐일까? 친구를 몰래 걸려온 그녀의 전화가 난 왜 이리도 설레일까? 냉정하게 거절하면 되는데 왜 난 그녀를 거절하지 못할까? 정말 난 미치겠어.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오랜 친구와의 우정을 외면한 채 여자 때문에 흔들리는 게 너무나 괴로워. 나만 포기하면 되는데 왜 난 고민할 가치도 없는 일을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지. 미안해 내 친구야. 잠시 나를 기만했던 걸 지금까지 너에 대한 내 우정이 아직도 좀 모자란가 봐. 이해해줘 내 친구야. 잠시 흔들렸던 우정을 누군가가 너와 나의 친구 사이 질투에 시험했던 거라 그렇게 생각해줘.
댄스 타임!
아하! 자, 갑시다. 장성 다 같이 뛰어! 아하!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술 못 지는 사람 모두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술래 강강술래. 함성이 터져 내 안에 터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우주의 뭐 뛰어! 아하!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하나 인생 하나 힘내 가슴 탁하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건 방송 남녀노소 아하! 만들어. 소리 지르 한 번 더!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음악에 즐기는 네가, 네가 한 번 더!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을 즐기는 네가. 하! 후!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하세요. 아, 자, 오른쪽만 소리 질러! 아하! 한 번 더 뛰어! 아하! 육삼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세상이 나를 속이고 모르는 게 사람 속이고 뺑뺑이 돌리고 한 번 더 뛰어! 아! 부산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제가 쭉 따라갑니다. 아하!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왼쪽 오른쪽 가운데 뛰어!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한 번 더 뛰어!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장성 다 함께 같이 뛰어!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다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어요? 저 가까이서 보니까 어땠어요? 좀 생겼어요? 티비보다 실물이 좀 더 낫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어, 저희 아빠가 절대로 할아버지 할머니라 부르지 말라고 하셨어요. 마음은 항상 다 청춘인데 할아버지 할머니라 부르면은 좀 서운하다고. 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올해 어, 천구백육십 년생 육십오 세세요. 근데 제 동생이 열두 살 먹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처럼 저랑 함께 이렇게 뛰어놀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장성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자, 이제 제가 특별히 다음 초대 가수를 제가 직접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최고의 화제성과 최